부모님께서 안 주시던데요.
안 주셔서 <laughs> 부모님께서 쓰신대요?
네. 네.
아, 아, 안 나눠주셨어요?
따로. 네. 아.
아이고. 친구 인사할래요?
안녕.
안 돼요.
만두 지죠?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지금 코비드 나인틴, 코로나 십구 때문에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신데요. 그에 맞춰 여러 나라의 여러 정부가 코비드 나인틴, 코로나 십구에 관련된 정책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국민들에게 재난지원금을 적게는 몇십만 원에서 많게는 백만 원대까지 지급을 하고 있는데, 한국 분들은 이 재난지원금에 대한 생각은 어떻고 또 어디에 사용을 많이 하셨을까요? 오늘은 길거리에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Alright, let's go! 재난지원금이 뭔지 아세요?
아, 네.
알죠.
그거 엄마가 뭐 받았다고 그걸로 편의점에서 뭐 사 먹, 사주고
아, 아 진짜?
경제적으로 좀 이제 피해가 있는 부분에 있어서 일정 국가나 지자체에서 좀 지원을 해준다는 걸로.
얼마 정도 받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저는 사십만 원.
이 인 해서 육십만 원인가?
육십만 원.
네.
저희 집은 백만 원 받았어요.
아, 그래요?
지금 오십만 원 지원받는 걸 신청을 해놨는데 아직 결과가 안 나왔고.
아, 지환이 이름으로 사십만 원이 나왔대요?
아니요, 안 알려줬어요.
안 알려줬어, 그거는?
세대주 분께서 받는 거니까 따로.
아, 안 나눠주셨어요?
네. 아.
본인은 이십오만 원 받으셨나요?
아, 저는 못 받았죠.
<laughs> 좀 어디다 쓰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이 지역에서 식사도 하고 뭐 필요한 용품도 사고 그래서 다 썼어요.
음. 아, 그러세요?
벌써.
좀 잘 쓰셨나요?
네, 네, 잘 썼다고 생각해요.
지금 형이 받고 저는 아직 따로 못 받아서.
아, 형님이 다 가져가셨어요?
아, 아직 가지고 있어요.
이제 돈이 들어오면 뭘 하고 싶으세요?
네. 기타 등등으로 나가는 돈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택시비, 이런 소소한 뭐 커피를 <laughs> 마신다든지.
아, 그쵸.
뭐 친구들 만나고 이럴 때 했을 때 밥 먹고 뭐 술 한잔 하고 하면서.
새끼 강아지 키우고 있는데 좀 병원 접종이나 그런 거.
아, 한 방이면 끝나겠네요. 아.
일단 그걸로.
네.
애들하고 식사 한번 하고 고깃집에 가서 먹었지.
아, 진짜 맛있었어요?
음.
뭐 먹었어요?
라면 먹었어요.
라면?
참깨라면.
참깨라면 <laughs> 맛있었어요?
네.
좀 받았다고 했을 때 부모님께서 백만 원 입금됐다 정부에서 기분이 좀 어떠셨어요?
네. 그때 근데 되게 좋아하긴 하셨죠. 어쨌든 백만 원을 그냥 받은 거니까.
그쵸.
네.
나라에서 힘들어서 좀 받는다고는 하긴 했는데 일도 하고 있고 해서 아, 이걸 받아도 되나라고.
뭐 그거 이제 그거 다 줘놓고서 세금으로 때려서 다 물어야 되는데.
<laughs>
좋은 기분보다는 나라가 어려울 텐데 마음이 좀 교차했어요.
아,
나라 걱정도 되고.
현금으로 받거나 이렇게 막 그런 느낌이 아니고 카드에서 이제 차감되는 형태로 되니까 실감은 조금 떨어졌었는데 꽁돈이 생겼다는 <laughs> 느낌이라 해서 좀 편하게 사용했던 것 같아요.
그쵸. 이 재난지원금이 좀 도움이 된 것 같나요?
좀 소비도 많이 늘어난 것 같고 해서 도움이 많이 됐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조금은 도움이 된 것 같긴 해요.
돈 많이 됐다 그러더라고. 조금 풀렸다고.
네. 어머님한테도 도움이 되긴 했죠. 맛있는 고기도 먹고 그래도.
그거 없어도 먹지 뭐.
그 재난지원금 받은 다음에 가서 보니까 확실히 조금 활성화는 됐더라고요.
네, 맞아요.
골목 상권에 있는 이제 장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어렵다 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지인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래서 그런 데 가서 팔아주고 하면서 저도 이제 그 좋은 점이 있었지만 이렇게 삼차적으로 그냥 이렇게 현금이 흐른다는 것 자체는 그런 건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받는다고 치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받으실 거예요.
아, 그래서 좋겠어요.
<laughs> 하이파이. <laughs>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코로나 못 들어가요.
맞아, 맞아, 맞아.
예. 아이고, 아이고, 신발, 신발 빠졌다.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니.